BJ 유비입니다. 오늘 에피네아를 잡으러 왔습니다. 아, 버프합니다. 아, 버프하는 도중에 스탯에 걸렸군요. 자, 위자드입니다.
프레임
플레이. 이제 버프를 제대로 하겠습니다.
107이고요.
이 영웅의 외환을 쓰겠습니다. 영웅의 외환을 거의 쓰는 게 몇백만 원 든다고 들었습니다. 되었습니다. 있습니다. 이제 하겠습니다. 이걸 특히 잘 보세요. 아, 스탯에 너무 잘 걸리네요. 공격은 좋은데. <coughs> 망했다.
네?
뭔가 망했어. 체력 빨리 먹어야 해. 빨리 안 먹으면 죽어. 그니까 동영상 망친 거야. 됐어. 됐습니다. 이제 잡겠습니다.
이제 태양처럼 보이는 태양볼.
누가 봤을 때 뭐 그냥 공에다 용암 갖다 붙인 것처럼 보이겠지만, 이거 제한시간 그냥 3초나 5초만 기다리면 됩니다. 이제 저승사자를 보내겠습니다. 저승사자가 나왔습니다. 아, 또 스탯에 걸리네요.
이거 조심하시고요.
특히 이거 조심하세요. 이거 걸릴 때 포션을 거의 못 써서 체력 마법사이신 분은 특히 조심하세요. 저 같은 분이요.
물이 마법사라 좀 잘 쓰세요.
마법사여서 얘는 공격력이 좋은데 마법사 공격력은 좋잖아요. 거의 체력이 약한데. LPR 반지를 얻었습니다.
여기서 동영상 마치겠습니다.